와, 나왔다. 감사합니다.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커피가 나왔어요.
맛있겠다.
커피가. 자, 망고 주스 한번 보여주세요.
내나 망고. 인사동 예쁜 카페가 많죠, 언니.
아, 살 것 같다. 우리 이제 여기서 오 분만 앉아있다 갈까 이제? 다시? 너무.
그러면 이제 더워지니까 인사동으로 가는 거죠.
네, 쌈짓길 가서 우리 커플 아이템을 맞춰야죠. 그렇죠? 시간이 없어요. 빨리빨리 돌아다니면서 얼른 얼른 추, 추억거리를 만들어야죠. 재밌는 게 많아요. 인사동 쌈짓길은.
이렇게 움직여서 그래요.
나은아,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 사줄게. 알았지?
네. 아싸. 언니 이거 이거 촬영됐어요, 진짜예요.
예나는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뭐? 어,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사줄게.
네.
예나는 또 그저 주스만 마시고 있네요. 말이 없어요, 여러분. 어떡하죠, 예나를? 유치원부터 다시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니에요. 저 말, 말 잘해요.
유치원 좀 소개시켜주세요. 말을 못해요.
네, 말 잘해요.
말 못해요. 예나야, 말 좀 해봐.
한국어, 국어 잘해요.
예나랑 나은이가 한강에 아주 빠져가지고 요즘에 한강 타령을 그렇게 해요. 한강을 맨날 가고 싶다고 그렇게 찡찡대요, 옆에서.
찡.
찡찡찡찡찡. 언니, 어디, 어디 갈까? 이러면 한강이요. <laughs> 한강이요. 한강 좋지 않아요? 한강 좋지 않아요?
맨날 명동 갔다가 한강 갈까요?
좋죠. 당연히 좋죠. 어디만 갔다가 어디 한강 갈까요? 마지막은 항상 한강이더라고요.
좋아요, 한강 진짜. 응.
마음이 어떻게 돼요, 한강을 보면?
힐링.
힐링.
그럼 인사동을 보면 마음이 어떻게 되는 것 같아요?
오.
<laughs>
여기가 인사동이구만.
어디서 아줌마가 왔네요.
여기 남줌마. 남줌마.
줌마.
진짜 딱 한강을 가면 아 힐링된다.
음.
근데 근데 오히려 그때가 진짜 좋은 것 같아.
딱 그.
그래 여러분 한강에서 볼까요? <laughs> 한강에서 만나.